자, 박사님 넣어주세요 빨리.
잠시만, 여기 들어갈까요, 박사님? 오, 오, 안 들어가요, 박사님.
통이 작은데요?
네.
와, 뭐야? 좋아요, 구독 꾹꾹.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외래종을 찾아서 특집편, 오늘은 바로 배스를 잡아볼 건데요. 생태계를 어지럽히는 외래 어종이죠. 자, 에그박사 지금 낚시를 처음인데요. <laughs> 그래도 배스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배스가 굉장히 많이 살고 있어요. 난 에그박사가 준비한 건요, 짠! 여기 배스를 잡을 수 있는 낚싯대고요. 네, 가짜 미끼예요, 가짜 미끼. 물속에 들어가면 이게 진짜 지렁이처럼 꿈틀꿈틀 거릴 거예요. 캐스팅이라고 합니다. 살짝살짝 건드리는 게 입질인데요. 그 입질이 지금 에그박사가 느꼈습니다. 나는 낚시왕, 오늘은 배스를 잡으러. 오, 묵직한데요?
에? 설마 진짜로요?
오! 오! 오!
오, 진짜, 오, 잡았어요, 박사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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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무거워, 무거워.
배스, 배스!
오!
오!
오! 아, 이게 손맛이군요. 오! 아니, 에그박사가 뭐 걸린 줄 알았어요. 걸린 줄 알아가지고 끊을 줄 알았는데 배스를 잡았습니다. 에그박사는 엄청 큰 거 잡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작습니다.
그렇게 크지 않은 배스인 것 같아요. 박사님, 원래 배스가 크기가 얼마나 하죠?
배스가 30에서 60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큰 배스는 75cm까지 자란다고. 75cm면은 에그박사
오.
팔뚝만 해요.
와.
오, 양박사 뺐습니다.
일단은 물에 한번 넣어볼게요. 오.
오, 여러분들 이 배스는요, 큰 입 우럭이라고 하고요. 우리나라에 이제 식용으로 들어왔다가 지금 생태계를 파괴하는 생태계 파괴 주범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알을 놓는데요. 알을 무려 수만 개씩, 많게는 5만 개나 놓는다고 합니다. 입에 들어가는 거는 닥치는데 다 잡아먹는다고 해요.
오. 오, 설마 양박사 새끼손가락 한번 넣어볼게요.
먹을 수도 있어요.
라라라.
안에 이가 있어가지고요. 안에 이빨이 있어가지고 먹을 수도 있어요.
오! 이게 보면 아직 큰 건 아닌 것 같고 좀 작은 배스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양박사도 책에서 봤는데 개구리, 심지어 뱀까지 먹는 친구라고 합니다.
저기 옆에서 배스 낚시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엄청 큰 배스를 잡았다고 합니다.
필요하시면 가져가세요. <laughs>
이거 배스 잡을 때 이렇게 잡는 건가요?
요 밑에 턱이 여기 앞에는 이빨이 있어요. 그래서 요 안에를 잡으셔야 돼요.
네.
요 안에를.
아, 이빨이 안에 있네요.
요쪽에는 이빨이 있어요. 안에는 이빨이 없고 밖에 이빨이 있거든요. 안쪽, 예, 그렇게.
아, 아야. 우와. 손에 쥐날. <laughs> 자, 옆에서 낚시하는 분들이 잡은 배스입니다. 오, 4, 50cm 정도 돼 보이는 배스고요. 이 친구가 얼마나 많은 토종 물고기들과 수소곤충들을 잡아먹었을까요?
지금 여기 안에 보면 네.
가시.
조그마한 이빨도 있고, 알가미 쪽에 가시도 있고, 진짜 아무거나 다 잡아먹을 것 같은데.
아가미 쪽에 가시가 있죠?
자, 크기가 박사님 팔뚝 한번 재주시죠. 박사님 팔뚝만한 어마어마한 크기의 배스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크기의 녀석입니다.
<laughs> 말했죠, 박사님 이렇게 크게 있다고.
지금 <laughs> 너무 생각보다 무서운데요. 자, 박사님 넣어주세요 빨리.
잠시만, 여기 들어갈까요, 박사님? 오, 안 들어가요, 박사님.
통이 작은데요?
오!
와, 뭐야?
안 돼!
빨리 빨리 잡아봐요.
그거 주세요, 그거. 오, 힘이 어마어마하게 센 친구예요, 박사님.
깜짝 갑자기 에그 박사 생선물 다 뒤집어 썼어요 지금.
와. 저도.
자, 한번 담아볼까요? 이 친구가 점프를 굉장히 잘하는, 힘이 세가지고 그 무법자예요, 무법자. 물속에 규칙 따위는 없어.
오. 위에서 보니까 우리나라 토종 물고기 가물치를 약간 닮은 것 같기도 해요. 그렇지 않아요?
가물치랑 배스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아, 아무래도 양 박사가 보기에 우리나라 토종 물고기 강물의 제왕 가물치가 이길 것 같은데요.
그렇죠. 강을 지배하는 건 가물치인데 문제는 가물치가 어릴 때 바로 배스들 다 잡아먹어서 가물치도 지금 없다고 합니다.
아, 너무 슬퍼 팡팡.
외래종을 찾아서 오늘은 외래 어종 배스를 잡았습니다. 생태계에 있는 배스를 모조리 잡지 못했지만 그래도 크고 작은 배스를 잡아보는 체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외래종의 모든 것을 알아내는 그날까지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